자, 이번 시간에는 파워포인트 표지 디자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 구성이라는 파일을 열어서 오늘 1번 슬라이드를 만들 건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 처음인 경우에는 제 블로그에서 전체 구성이라는 파워포인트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받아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받아 놓은 다음에 같이 시작을 합니다. 자, 먼저 열기를 눌러 주시고요. 찾아보기 눌러서 바탕화면에 받아 두었으니까 바탕화면을 눌러서, 자, 전체 구성 파워포인트 파일 있죠? 자, 요거 클릭하시고 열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1번 슬라이드 표지 디자인을 지금부터 만들겠습니다. 자, 표지 디자인을 보면은 도형하고 워드아트하고 그림 이렇게 이용해서 작성을 합니다. 자, 도형은 여기 네모난 거 도형 있고요. 이 네모난 도형 안에다가 그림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워드아트는 여기 글씨 모양이죠. 글씨를 이렇게 모양 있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워드아트가 되겠고요. 또 하나 그림은 여기 주식회사 로고, 이 로고 그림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순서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도형을 편집하라고 되어 있는데 도형이 사각형이잖아요. 사각형인데 반절이 조금 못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삽입을 눌러 가지고 도형이 있죠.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 도형 클릭하신 다음에 사각형이니까 여기에 직사각형을 클릭하셔서 여기 테두리에서부터 이렇게 반절이 약간 못 되게, 자, 이렇게 모서리 끝에다 갖다 대면 붉은 점선이 나오죠. 딱 그러면서 딱 붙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도 이렇게 뗐다가 갖다 대면은 이렇게 빨간 점선도 보이고 붙는 느낌이고요. 위쪽도 이렇게 빨간 점선이 나오고 붙는 느낌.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안에다가 채워 넣을 겁니다. 도형에 그림을 채우는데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은 지난 시간에 받아두었었죠. 다운로드 했던 거 내 PC에 문서에 ITQ의 Picture 폴더에 그림 1이라는 이 파일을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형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형 서식으로 가셔서 이 창을 열어놓고 작업을 하시면 좀 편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도형 서식에서 먼저 여기 안에다가 그림을 채우는 거잖아요. 그림 채우기니까 채우기 자, 채우기를 눌러서 그림으로 채우라고 했으니까 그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 원본을 넣어야 되겠죠. 삽입 눌러주시면 됩니다. 삽입 눌러서 현재 내 컴퓨터 파일을 찾아서 하는 거죠. 파일에서 눌러주시고, 자, 내 컴퓨터, 그죠? 내 컴퓨터 문서, 그 다음에 ITQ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Picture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되죠. 이렇게 내 PC 문서 ITQ Picture 이렇게 루트가 정해져 있고 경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밑에 뭐라고 했죠? 그림 1.jpg, 그림 1, 이 그림이죠. 그림 클릭하셔서 삽입 눌러주시면 이렇게 도형 안에 그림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을 도형에 그림 채우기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투명도가 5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워넣고 나면 여기 투명도가 보여요. 투명도를 얼마로 해주라고요? 50. 이렇게 50 입력해 주시면 흐려지죠. 투명도가 숫자가 커질수록 흐려져서 나중에는 안 보이게 될 그런 상황까지 갑니다. 작으면 작을수록 원본처럼 진해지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투명도까지 넣으면은 됐고, 그 다음에 도형 효과가 있습니다. 도형 효과는 어디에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여기에서 그림 서식에서 말고요. 여기 가서 보시면 도형 스타일에 있습니다. 도형 스타일에 도형 효과가 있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드롭다운 눌러주시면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라고 그랬죠. 부드러운 가장자리에서 5포인트는 어떤 건지 하나씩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5포인트 이거죠. 얘를 눌러주시면 이 가장자리 끝부분이 이렇게 부드러워지면서 완전히 각지게 딱 선 끝에 딱 자른 것처럼 보이지 않고 부드럽게 나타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1번 내용은 끝났습니다. 자, 2번 들어갑니다. 2번 동그라미 2번 이 글맵시를, 즉 워드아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글에서는 글맵시라고 하는데요. 워드아트를 삽입해서 이 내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워드아트 들어갑니다. 자, 삽입 메뉴 눌러서 여기 보시면 워드아트가 있어요. 자, 워드아트 클릭해 주시고 첫 번째 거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클릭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내용을 여기에다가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놓고 내용을 지워주시고, 자, 그리고 영문으로 대문자 P, P, E T, 그 다음에 대문자 C A R E, 대문자 I N D U S T R Y 이렇게 Pet Care Industry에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변환은 삼각형이라고 되어 있죠. 변환을 해줍니다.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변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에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여기 워드 아트 스타일에서 해주시면 돼요. 워드 아트 스타일에 보시면, 자, 여러분들 거는 이 화면을 크게 키워놓고 보시면 이것도 제대로 다 나와요. 여기처럼. 자, 그런데 저는 화면을 줄여놨기 때문에 이런 글씨들이 안 나타나는데요. 텍스트 효과, 맨 마지막에 있는 거죠. 텍스트 효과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그림자, 반사, 네온 다 있는데요. 변환이 있습니다. 변환으로 가서 삼각형에 대한 거 한번 보시면 되겠죠. 자, 삼각형 모양 형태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이거네요. 그죠? 삼각형 위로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죠. 자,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꼴은 궁서 굵게입니다. 자, 여기 클릭하시고요. 궁서 이렇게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고 엔터 쳐주시면 궁서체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굵게 눌러주시면 굵게 되는데요. 그림자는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텍스트 그림자는 해제해 주셔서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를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 두 가지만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이 혹시 눌려져 있으면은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텍스트 반사, 근접 반사, 4pt offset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여기서 했었습니다. 도형 서식으로 다시 가셔야 돼요. 도형 서식. 지금 현재 우리가 이 도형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도형 서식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서 도형 서식이 아니라 텍스트에 관련된 것만 우리는 하시면 돼요. 텍스트 반사 아까 봤었죠? 텍스트 효과에서 보시면 텍스트 반사가 있었죠. 이 반사에서 근접 반사 4pt. 자, 근접 반사 한번 볼까요? 예, 근접 반사 터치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보면 근접 반사 4pt offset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 이 길이, 그림자의 길이, 반사되는 길이를 PT로 나타내니까 4PT가 바로 이만큼 나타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는 위치를 잘 갖다 놓으시고, 여기 위치 P가 여기에 와 있어야 되겠죠. 이 부분에. 그래서 이거를 옮겨서 이 부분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늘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 정도까지 늘려줘서 여기 2가 여기에서 끝나게 경계선에서, 자, 그리고 이건 올려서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걸려 있게끔. 너무, 너무 커졌나요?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걸려 있게끔, 2도 여기에 걸려 있게끔. 자, 이렇게 해서 이 내용과 비슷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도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들어가겠습니다. 3번 그림 삽입인데요. 요거 로고 그림 삽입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내 PC 문서에 ITQ picture 폴더에 로고 2라는 그림을 불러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거 어디서 해봤었냐면은 여기서 했었죠. 여기에서 요 집어넣을 때 배경 투명으로 하는 것까지 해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한번 해봤기 때문에 좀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삽입 눌러주시고, 자, 그림이라든지 글맵시는 외부 개체를 불러오는 거니까 삽입에서 항상 넣어줘야 되겠죠. 삽입을 눌러서 불러다가 집어넣는 거니까. 자, 그런 개념을 알고서 메뉴를 생각하시면 조금 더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눌러주시고, 이 디바이스라는 것은 이 장치에서 불러온다는 얘기죠. 이 장치에서 그림을 불러올 거예요. 장치 눌러주시고, 자, 아까 한번 불러왔기 때문에 picture 폴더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럼 그리고 여기에서 로고 2를 불러오라고 되어 있죠. 로고 2 클릭하시고 삽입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보면은 배경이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글씨만 나오게 되어 있죠. 자, 요거 한번 해봤었으니까 잘 하실 겁니다. 자, 로고 2를 불러왔고요. 배경 회색을 투명색으로 설정하라 그랬습니다. 어디에서 했었죠? 예, 이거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조정에 색이 있습니다. 조정에 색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투명한 색 설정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회색을 여기에 투명하게 설정할 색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배경색을 없애서 투명하게 파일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림 파일을 투명하게 만들어 줬으니까 이제 줄여서 자, 위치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슷하게만 갖다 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는데요. 이제 속성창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크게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없죠? 1, 2, 3번 다 끝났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찾아보기 눌러서 바탕화면 누르신 다음에 전체 구성이라는 거를 지워주시고 뭐라고 하냐면은 표지 디자인까지 끝난 거니까 표지 디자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 눌러주시면 바탕화면에 저장이 됩니다.